사랑하는 sena 친구들 반갑습니다. 수요일 말씀을 나눌 신현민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혜와 만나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진 것들은 내 것일까요? 하나님의 것일까요? 하나님께 드린다는 말을 많이 하죠. 그럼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걸까요? 오늘 살펴볼 주제는 무엇을 드릴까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이집트기 35장 20절에서 29절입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습니다. 그 말에 감동을 받아 자원하는 사람들은 모두 와서 회막 짓는 일에, 그 모든 섬기는 일에, 거룩한 옷 짓는 데 필요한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왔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이 생긴 사람들은 남녀 할 것 없이 다들 팔찌, 귀고리, 반지, 장신구 등 온갖 종류의 금폐물을 가져왔고 모두가 그 금을 여호와께 요제로 흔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고운 베실, 염소털, 붉게 물들인 양가죽이나 해달가죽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그것들을 가져왔습니다. 은이나 청동을 가졌으면 그것을 여호와께 예물로 가져왔고 그 일에 필요한 싯딤나무가 있는 사람들은 그것들을 가져왔습니다. 솜씨 좋은 여자들은 직접 손으로 실을 자았고 자기들이 자아 만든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 고운 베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솜씨를 가진 모든 여자들은 염소털을 자았습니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패의 박을 호마노와 그 외 보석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또 향품과 등잔유와 기름 부음용 기름과 분향용 기름도 가져왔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남녀 할 것 없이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으로 만들도록 명령하신 모든 일에 필요한 것들을 기꺼이 예물로 여호와께 가져온 것입니다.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말에 감동을 받아 자원하는 사람들은 모두 와서 회막 짓는 일에, 그 모든 섬기는 일에, 거룩한 옷 짓는 데 필요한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왔습니다. 마음에 감동을 받은 사람, 자원하는 사람은 동일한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것은 마음의 자원함이 하나님의 감동하심의 결과로 나타났음을 의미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자원하여 성막을 위한 예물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갖도록 감동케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도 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이처럼 감동케 하셔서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갖도록 은혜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모양으로 봉사하는 모든 것도 내 자랑이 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봉사하는 것이기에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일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누구든지 말을 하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하고 누구든지 섬기려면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십시오. 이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하신다면 아낌없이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남녀 할 것 없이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으로 만들도록 명령하신 모든 일에 필요한 것들을 기꺼이 예물로 여호와께 가져온 것입니다. 기꺼이라는 표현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즐거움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재산을 불리기 원하고 그것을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볼 때 충분해 보여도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 노심초사하는 것이 일반적인 세상의 모습입니다. 물론 자신의 물질로 선한 일을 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그런 즐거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드림으로 얻는 즐거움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드림으로 누리게 되는 즐거움은 영적인 즐거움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적인 즐거움은 하늘에 속한 즐거움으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즐거움이죠. 여러분 분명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것이라 해도 그것으로부터 얻는 즐거움은 영원하지 못하죠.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은 유한한 만족입니다. 그러나 하늘에 속한 즐거움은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을 줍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보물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막 건축을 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은 우리에게 모범 답안이 되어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예물을 드리라는 명령을 듣고 즉각적으로, 자발적으로, 그리고 아낌없이 성막 건축에 필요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일을 위한 이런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통해 영적인 즐거움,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